토토의 이야기나라. 개미와 곰.
어느 깊고 깊은 산골의 숲속 마을에 열심히 일을 하는 개미 부족이 살고 있었어요. 개미들은 한여름의 뜨거운 태양볕 아래서도 힘든 줄 모르고 땅속 깊이 굴을 파고 먹을 것을 구해 모아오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죠. 개미들은 비록 몸집이 작았지만 서로 도우며 힘을 합쳐 일을 했기 때문에 커다랗고 깊은 개미굴을 만들 수 있었고 그 속에 많은 먹이도 모을 수 있었어요.
이 정도 먹이라면 겨울이 와도 문제 없겠어요.
그렇구나. 모두가 힘을 합치니 불가능한 일이 없는 거란다.
개미 할아버지의 이야기처럼 개미들은 서로가 부지런히 일을 했기 때문에 자신의 몸집보다도 수십 배가 큰 먹이도 잘게 쪼개어 개미굴로 가지고 들어갈 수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개미들의 숲속에 비가 많이 내리는 장마가 찾아왔고 굵은 빗줄기는 열흘이 넘도록 계속되었죠.
할아버지, 큰일이에요. 저수지의 둑이 무너질 것 같아요.
둑이 무너진다면 우리의 굴이 모두 물에 잠겨버릴 텐데 정말 걱정이로구나.
개미마을이 있는 곳에서 조금 떨어진 산의 중턱에는 커다란 저수지 하나가 있었어요. 만약 둑이 터지고 빗물이 넘쳐 개미마을로 물이 흘러내린다면 개미굴은 모두 물에 잠겨 무너지고 개미들이 모아온 식량뿐 아니라 개미들의 목숨도 건질 수 없게 되는 것이었죠. 개미들은 비가 그치기를 바랐지만 장마철의 빗줄기는 더욱 거세게 내리칠 뿐이었어요.
아, 둑이 터졌어요. 물줄기가 우리 마을로 오고 있어요.
개미들이 우려했던 것처럼 저수지의 둑은 가득 찬 물을 버티지 못하고 그만 무너지고 말았어요. 거센 물줄기는 개미마을을 향해 돌진하고 있었죠. 개미마을로 향한 물줄기가 그대로 쏟아진다면 개미들 모두가 위험해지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몸집이 작은 개미들은 모두가 굴 밖으로 나와 우왕좌왕할 뿐이었죠.
뭐야, 웬 개미들이 모두 굴 밖에 나와 있는 거지?
그때였어요. 개미굴 옆을 지나가던 커다란 몸집의 곰이 우연히 이 광경을 보게 되었어요. 곰은 물이 넘치는 저수지로 맛있는 물고기 사냥을 하러 가던 참이었죠.
곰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을게요.
개미들은 곧 들이닥칠 물줄기를 걱정하며 다급하게 곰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아, 저 물줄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로구나.
곰은 개미들의 부탁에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앞발로 개미마을의 앞에 흙을 모아주었어요. 개미마을로 향한 물길을 돌려준 것이었죠. 곰이 쌓아준 흙 덕분에 개미마을로 흐르던 저수지의 물길은 개미마을의 옆을 돌아 다른 곳으로 흘러가 버렸고 개미마을은 무사할 수 있었죠.
곰님, 감사합니다. 은혜는 꼭 갚을게요.
별일도 아닌 것 같고 은혜는 무슨 은혜? 너희같이 조그만 녀석들이 무슨 은혜를 갚는다고 그래? 별 희한한 이야기를 다 들어보는구나. 곰이 개미의 도움을 받는다니.
곰은 자신의 새끼 발톱보다도 작은 개미들이 무슨 도움을 줄 수 있겠느냐며 콧방귀를 뀌고는 자기의 갈 길을 떠나갔어요. 비가 그친 숲속 개미마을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고 개미들은 더욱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며칠이 지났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개미마을에 무시무시한 개미핥기가 나타났어요. 개미핥기는 꼬챙이처럼 긴 혀를 이용해 개미굴 깊숙이 있는 개미들까지도 잡아먹는 무지막지한 포식자였죠. 개미들은 더욱 깊숙한 굴 속으로 숨어보려 했지만 개미핥기는 땅을 파헤치며 개미들을 잡아먹기 시작했어요.
웬 놈이냐? 웬 놈이 땅을 파헤쳐서 이 곰님의 길을 망치는 것이냐?
이번에도 우연히 개미굴의 옆을 지나던 곰이 개미핥기를 보고는 크게 화를 내며 말했어요. 개미핥기가 파헤치는 개미굴이 있던 곳은 곰이 저수지로 물고기 사냥을 하기 위해 매일 지나가는 곳이었죠. 개미핥기가 흙을 파헤쳐서 깊은 웅덩이를 만드는 바람에 울퉁불퉁 길이 망가져가는 것을 본 곰이 커다란 앞발을 들어 위협하자 개미핥기는 줄행랑을 치며 달아났어요.
곰님, 이번에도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꼭 갚을게요.
개미들은 이번에도 곰에게 고개를 숙이며 감사하다는 말을 했어요.
난 그냥 내가 다니는 길을 지키려고 했을 뿐이다. 너희 같은 조그만 녀석들이 은혜를 갚는다고? 또 웃기는 말을 하는구나.
곰은 조그마한 개미들이 자신을 도울 일은 없을 것이라고 자신했어요. 곰은 다시 물고기 사냥을 위해 저수지로 올라갈 뿐이었죠. 계절이 바뀌고 개미들이 살고 있는 숲속에도 어느덧 겨울이 찾아왔어요. 겨울이 되니 곰은 겨울잠을 자기 위해 깊숙이 땅을 파고 들어갔고, 개미들도 땅속 깊은 곳에서 여름에 모아놓은 먹이를 먹으며 따뜻하고 즐겁게 겨울을 보냈죠. 그런 겨울이 거의 끝나갈 무렵의 어느 날이었어요. 겨우내 얼었던 땅이 서서히 녹으며 숲속은 곧 봄을 맞을 채비를 하고 있었죠.
땅이 녹는 것을 보니 이제 곧 봄이 오겠구나. 땅 위로 올라갈 준비를 해야겠는걸.
땅굴 속에서 잠을 자던 곰은 기지개를 켜며 땅 위로 올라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때였죠. 얼어있던 흙이 녹으면서 그만 곰이 있던 땅굴이 갑자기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이었어요.
이크! 큰일이구나. 굴이 무너지겠는걸.
곰은 잠에서 완전히 깨어나 굴 밖으로 헤쳐나오려고 했지만 때는 이미 늦었어요. 잠을 자던 땅굴은 무너져 내렸고 곰은 꼼짝없이 흙더미에 묻히고 말았죠. 힘이 센 곰이었지만 무너져 내린 무거운 흙더미 속에서는 옴짝달싹 못하고 갇히는 신세가 되어버렸어요. 밖으로 통하는 굴의 입구가 흙으로 막혀버려 공기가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곰은 점점 숨쉬기가 힘들었죠.
숨을 쉴 수가 없으니 이젠 끝이로구나.
곰은 몸을 움직여 보려고 했지만 단단히 무너져 내린 흙더미 속에서는 꼼짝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였어요. 곰의 머리 위쪽 흙이 부스럭하고 움직이는가 싶더니 작은 구멍이 뚫리는 것이었어요. 그 구멍을 통해 땅 위에 신선한 공기가 새어 들어왔죠.
곰님 걱정 마세요. 저희가 구해드릴게요.
곰이 갇힌 흙더미로 공기 구멍을 내준 것은 놀랍게도 개미들이었어요. 개미들은 모두가 힘을 합쳐 무너져 내린 곰의 굴 속으로 공기 구멍을 내주고는 구멍을 점점 넓혀 곰이 무사히 굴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주었어요.
내가 너희들의 도움을 받게 되다니 정말 부끄러운 일이지만 고맙구나. 작고 보잘것없다고 무심만 했었는데 미안하다.
곰은 자신이 작고 힘없는 개미들의 도움을 받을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었지만 개미들의 도움으로 목숨까지 건지게 되자 개미들을 무시했던 것을 사과하며 무척 고마워했어요. 곰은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이 보이는 친구들도 때에 따라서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죠. 그 후로 개미와 곰은 둘도 없는 친구 사이가 되었고 서로 돕고 의지하며 행복한 숲속의 생활을 해나갈 수 있었답니다.